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부터 이제 기록형 진도별 모의고사를 하는데요. 일단 그 시험 문제가 지금 올해부터 그 굉장히 많아졌죠. 그래서 오늘 올해 5회 시험이서요. 그래서 한 6개 쟁점 이상이 나온 것 같은데, 그다음에 뭐 문제 읽기만 해도 뭐 시간이 엄청 가고, 뭐 이게 기출문제 풀어봐도 뭐 엄청나게 문제가 나오던데, 그래서 하여튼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빨리 쓰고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올해부터는. 근데 이제 일단 오늘 시험은 매년 1회 때 저기 사법연수원 문제로서 그냥 가장 중요한 쟁점 그거기 때문에 그걸 오늘은 그냥 그 매년 1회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본 이제 뭐 여러분 워밍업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부터는 좀 문제를 좀 약간 양을 오늘은 좀 연습했다고 하고 좀 양을 좀 늘려서 그런 사례를 많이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출제 문제들이 사법연수원 문제를 응용한 거, 그 다음에 각종 모의고사, 그래서 각종 대학교 모의고사라든지 뭐 그런 데서 법전형 문제라든지 뭐 그런 데서 추출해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봐야 되는데, 이런 문제들을 이렇게 양이 이렇게 많은 게 별로 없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사법연수원 문제 중에는 양이 많은 것도 있는데 그건 또 너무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서 뭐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막 복잡하고 그런 것들이 그래서 하여튼 적절한 문제를 찾아서 이제 새롭게 이해부터는 여러분들 하여튼 저 본 시험에 맞게끔 이 정도 양 내기는 참 힘든 것 같아요. 뭐 몇 개까지. 그래서 하여튼 그렇지만 거의 준해서 여러분들이 실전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이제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매년 그 첫 해 문제를 기본으로 연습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뭐 일단 기본형은 여러분들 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는 했으리라고 보고요. 그래서 일단 소장에 이제 원고, 피고, 그죠? 원고, 피고하고, 그 다음에 제목 쓰고, 그 다음에 청구 취지, 청구 원인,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에, 그죠? 이제, 입증 방법, 첨부 서류. 이렇게 했는데 이건 안 써도 된다고 하니까 지금까지는, 그죠? 첨부 서류까지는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이제, 작성 일자하고, 그죠? 작성 일자, 변호사 누구, 그 다음에 법원까지. 요게 이제 기본형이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 이제 청구 취지에 쓰는 거, 청구 원인에 쓰는 거 해가지고, 청구 취지에 쓰는 것이 여러분 채점 기준표 같은 데를 보면은 한 30% 하고 청구 원인에 쓰는 것이 한 60% 이렇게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배점이. 그리고 나머지 여기 형식적 기재례들 요거 합쳐가지고 이제, 그죠? 이렇게 합쳐가지고 10% 정도가 배점 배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청구 취지는 기본형이 피업목행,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요령이라면, 그죠? 그래서 피고는 원고의 목적물에 대해서 뭐뭐 하라 이렇게 되잖아요. 피원 목행 합자 따서 하면은, 그 다음에 그 청구 원인에 대해서는 주시방, 보통 연수원에서 그렇게 하죠. 주시방 목내행, 내행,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체, 시기, 상대방, 목적물, 내용, 행위, 이 순서대로 될 수 있으면 맞춰서 하는 거죠. 될 수 있으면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더라도. 그래서 일단 청구 취지 여러분들이 양이 많아지니까 이제 그 시험 문제에서 이제 양이 많다 보면은 이 청구 원인을 쓰다 보면 청구 취지를 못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또 나와가지고 청구 취지를 못 썼다 그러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청구 취지를 빨리 써버릴 것. 그래서 약간 100% 맞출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특히 뭐 금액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 변제 충당 같은 거 나오고 그랬을 때 100% 맞추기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써야지. 이거 백지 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백지 내면 빵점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청구 취지를 좀 중간에 저기 시간이 다가온다. 그럼 일단 써놓고 틀려도 좋으니까 빨리 써놓고 그래야 몇 점이라도 맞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 얘기하지만 그렇게 해서 빵점 안 맞도록 백지 내지 말 것. 그죠? 백지 내지 말고 <clears throat> 어떻게든 그 비슷하게라도 쓰면 배점을 항상 가니까요. 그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 몇 줄 안 쓰는 게 30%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강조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게 청구보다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죠? 이게 더 중요하니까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청구 원인, 이제 청구 원인을 쓰는 건데, 이제 항상 제가 지금까지 해온 건 사례형이랑 <clears throat> 이렇게 맞춰가지고 공통분모로 맞춰서 좀 이렇게 요령껏 해라, 이렇게 많이들 지금까지 강의를 해오고 그랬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본대로 지금 모든 쟁점을 보면 오늘도 뭐 채권자 대위, 채권자 취소, 뭐 전형적인 사례 풀이 구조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사례 풀이 구조를 짜고, 그죠? 거길 짜고, 그 다음에 거기에 요건 사실을 대입시키는데, 이제 거기서 요건 사실을 목차화 시키는 거죠. 목차화. 그죠? 목차화 시킨다. 그래서 오늘도 뭐 채권자 대위다, 채권자 취소다. 그러면은 피보전, 뭐 채무자 권리불행, 저기, 피보전 채권 보전의 피보전 채무자 권리 피대 이런 것들을 목차화 시켜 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거기서에다가 이제 거기서 특이에 물어보는 그 판례, 특이한 판례들이요. 그죠? 그 판례를 대입을 시키는 거죠. 대입을 시켜가지고 그런 것만 현출, 사례당 똑같아요. 사례처럼 그런 것만 꼭 교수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 판례, 그죠? 판례를 현출시키는 거죠. 현출시켜서 거기에 따라서 결론을 내리고, 그죠? 결론을 내린다. 이런 방법이 가장, 그죠? 가장 유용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컨대 오늘도 뭐 이렇게 채권자 대위에서 이제 요건 사실 쓰고, 그러면은 피대위 권리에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사실 쭉 쓰고, 그 다음에 피대위 권리에서 뭐 최도수인가 거기 나오죠. 거기서 이제 예상할 수 있는 항변이, 그러니까 소이등 청구권이 가압류됐다, 항변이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1,000만 원 못 받았으니까 동시항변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무슨 무슨 청구와, 그죠? 이게 예상되는 주장과 여기선 주장, 예상되는 주장이 별로 안 나타나 있으니까 바로 쓰면 되겠지만 예상되는 주장과 반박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맞춰가지고, 그죠? 이게 항변이고 이게 재항변이죠. 이제 이게 항변이고 이게 청구, 여기 항변, 예상되는 주장이 항변이고 거기서 반박이 재항변까지 언급을 해서 이거를 탈락시키는, 그죠? 이렇게 탈락시키는 방법으로 해가는 것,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거의 문제가 아무리 복잡해도 거의 구조는 이렇게 근거 규정하고 항변, 재항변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딱 잘라서 여러분들이 그 구조만 자꾸 연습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민법에 통 털어서 실제로는 나오는 게 한 30여 개, 30여 개. 그러니까 뭐 민총에 뭐 전형적으로 뭐 이중매매라든지, 그죠? 뭐 108조 통정허위 표시, 뭐 소멸시효, 전형적인 것들, 그죠? 채권 총론에 보면 지금 말한 대로 최대 채취, 그죠? 그 다음에 채권양도 상계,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거기 채권 각론도 매매 임대차 도급, 그 세 개만 거의 나오잖아요. 매매 임대차 도급, 그죠? 그 물권법에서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나오는 것들이 소유권에 기한 거, 그죠? 그런 것들이 그 한 30여 개만 구조를 짜놓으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구조만 짜놓고 거기에 물론 뭐 아주 파생적으로 아주 지엽적인 것도 나오겠지만 뭐 그건 여러분들이 법전 보고 여러분들이 그 사례형 같은 거 공부할 때 했던 걸로 하는 거고, 기본적으로 항상 거의 구조 나오는 것은 그런 기본 문제들이 나오지 아주 엉뚱한 거 나오고 그러진 않는단 말이에요. 현재까지는. 그죠? 그렇게 되니까는 예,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일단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그것만 좀 하고요. 하여튼 양이 많아진 게 제일 문제예요. 양이 많아진 거 이걸 어떻게든 그거 좀 써야 되는데, 그래서 아주 쓰는 것도요. 여기서 그 장황하게 쓰면 여러분들 그래서 그 뭐 저기 기록형 이제 그 거기 그 연수원에서 나눠주는 모범 답안, 그죠? 모범 답안하고 그다음에 제가 요약소장이라고 그래서 간략히 축약한 거 이렇게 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범 답안 좀 이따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양이 뭐 엄청나게 쓰잖아요. 이걸 어떻게 다 써요? 이걸 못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요약소장에 맞춰가지고 지금 본 대로 요건 사실 목차하고 거기서 간단하게 주시방 목내용으로 그냥 마치 사례형 쓰는 듯이 간단간단하게 써서 득점을 좀 많이 할 수 있고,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득점이 되니까 이렇게 많이 쓴다고 득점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항상. 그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오늘 첫날은 항상 매년 처음 봤던 거예요. 이제 그래서 가장 전형적인 그 기재래, 그러니까 가압류, 소유 등이 가압류 됐을 때, 그 다음에 채권자 취소권이 그 지급금지 가처분 됐을 때, 그런 게 연수원에서 보면 2대, 뭐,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온 2대 저기 주문이다, 뭐 판결문으로 주문이다, 막 이렇게 해서 연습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거 확실하게 한번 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약간 좀 양을 더 많이 해서 여러분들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예, 그러면은 거기 1페이지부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례를 읽고 증거자료를 참조 소장을 작성하시오. 단 1번 소장 작성이 필요하나 기록에 나오지 않는 내용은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이연아, 문영순, 김찬수의 김찬호로부터 송금받은 돈이 김찬호가 횡령한 돈이라는 사실을 몰랐던 것은 이연화, 문영승, 김찬호 중대한 과실에 기인 것이라고 전제한다. 중대한 과실이 있는 걸로 전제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좀 이따 보겠지만 횡령한 돈의 변제 그 문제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김찬호 손해배상은 생략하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소장 작성에서 본기록에 나타난 사실 중 상당히 항변한 내용이 있으면 모두 소장에 미리 반영해 기재함으로써 패소하는 부분이 없도록. 그 본시험 이거보다 좀 장하게 기재에 나오죠. 그러니까 그거를 저기 전제됐다고 하고, 그 다음에 사례로 또 들어가도록 합시다. 그래서 근데 거기서 본 대로, 그러니까는 하여튼 기록형 여러분들 주어지잖아요. 그죠? 그 사실관계를 빨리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요구사항하고 사실관계 쭉 한 다음에 결국은 요구사항이, 그죠? 요구사항이 요게 문제잖아요. 문제. 여기에 맞춰가지고 사례 풀이 구조를 짜고 거기다 요건사실로 대입시키고, 그죠? 거기에 적합한 아까 말한 대로 판례들을 찾아내고 이 작업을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양이 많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본 대로 <clears throat> 이제 김법전 변호사, 법전 변호사고, 그 다음에 거기서 본 대로 거기서 토지주택공사의 법무관 유지성으로부터 토개공, 토주공이 이제 의뢰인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됐고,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사건의 내용은 고소장의 기재와 같으며, 김찬호는 특경법 횡령 3년 선고받고 복역 중 투구조공은 횡령한 돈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을 못, 횡령한 돈 회수할 수 있는 방법. 그게 이제 요구사항이죠, 결국은. 그죠? 그래서 토주공이 김찬호가 횡령한 돈, 그죠? 횡령한 돈을 이걸 회수하는 거죠. 회수할 수 있는 방법. 회수할 수 있는 법적. 그런데 이게 뭐 있는지, 이게 결국 질문이죠, 문제. 그래서 체크를 하고, 그래서 이제 1번 됐고, 2번에서부터 이제 사실관계가 나오죠. 그래서 보면은, 김찬호는 주식투자 전문가로 자처하며 지인들로부터 투자금 명목으로 돈을 제공, 주식투자 실패했다. 그래서 공금을 횡령했다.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번, 그래서 김찬호는 09년 4월 20일 1억 5천을 횡령하여 그 일부는 자신의 다른 채무를 변제하고, 그 다음에 5억 6,200은 이연화 예금계좌 송금, 중간 퇴직금 중간 정산금으로 받은 것이라고 거짓말했다. 이연화는 그 김찬호가 받은 돈을 주식에 투자한다고 하여 송금 받은 당일 5억 6,200만 원 전액을 김찬호한테 돌려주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째에서 거기 09년 <clears throat> 4월 1일 날 김찬호, 여기서 이제 이연화는 처죠. 처 해서 5억 6천. 그래서 여기 이제 5억 6,200을 여기다 이 송금을 한 거죠. 송금을 하고 도로 바로 돌려줬죠. 바로 이렇게 해서 바로 돌려줬다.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민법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연화도 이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많이 했을 텐데, 예년에 보면요, 이게 송금 받아서 바로 돌려주면은, 우리 여러분 책에서 보면 다 이게 그 부당이득 청구에서는 저기 법률상 원인으로 이득을 얻고 손해를 가했을 때 그 이득은 실질적 이득이잖아요. 실질적 이득. 그래서 판례 이런 거 많죠. 그래서 이렇게 송금 받아서 그냥 바로 돌려준다. 또는 그대로 뺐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 이득이 없다죠. 없다.
이 판례를 기억해서 이연화는 청구하면 청구기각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여기는. 알았죠? 그래서 바로 돌려줬으니까 그래서 그거 하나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에 나번 이연화가 송금 받을 때 이연화 통장에 찍힌 송금의뢰는 토지 주택공사로 돼 있으나 김찬호가 토지 중간정사금이라고 적혀 의심할 수 없었다. 그래서 이제 하여튼 이연화는 이렇게 탈락시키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4번 가번 문영순 김창숙은 5월 17일 5월 20일 송금 받은 각 돈을 각 송금일에 바로 인출하여 타처에 사용하였다. 그러니까는 문영순 김창숙은 실질적 이득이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문영순 김창숙은 기존의 채무를 변제받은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이렇게 돼가지고 4번에서 이제 김찬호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문영순하고 그 다음에 김찬숙한테, 그죠? 김찬숙한테 돌려줬다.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서 본 대로 처음 5월 17일, 5월 20일, 5월 17일, 5월 22일. 그래서 나번 문영순 김창숙 송금시 송금의뢰인이 토주공으로 되어 있음에도 이인은 별다른 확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문영순 그 이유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송금되어 온 경우 송금처가 분명한 경우는 송금 액수만 확인하는 것이 보통인데 송금 받기 전에 김찬호 송금한다고 전화까지 하여 말대로 본인 구좌로 입금하였는데 송금에 무슨 문제냐. 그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서로 <clears throat> 서로 과실이 없다고 주장하는 거죠. 이렇게 과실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다번 김창순도 확인 조치를 하지 않은, <clears throat> 그 이유에 대해서 문영선 같이 주장하면서 근무 여건은 좋다고 남들이 보면 공사에 그것도 격리 담당자를 근무하고 있는데 횡령할 줄 상상이나 했겠냐, 무소급 돌려받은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5번 가 김찬호의 영등포구 신길동 대지 및 주택은 1순위 근저당권자인 조상수에 의하여 임의경매에 붙여져, 그 다음에 2016년 11년 6월 18일 1억 8,300만 원에 박부자에게 매각되었고, 그 위 매각대금 중 경매 비용을 공제한 1억 8천만 원은 조상수에게, 조상수, 그 다음에 5천만 원, 그 다음에 2순위 저당권자인 송길수에게 1억 3천만 원을 배당하여 배당표가 확정되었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다섯 번째를 보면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영등포구 신길동, 영등포구 신길동이죠. 여기서 이제 이게 <clears throat> 김찬호의 소유인데, 그죠? 김찬호의 소유인데 여기 이제 1순위 저당권자가 조상수죠. 조상수의 저당권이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2순위로는 손길수 저당권이 있었고, 여기서 이제 경매를 했죠. 경매를 해가지고, 박부자가 매각인이 됐고, 경락인이 됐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경매가 1억 8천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1억 8,300, 1억 8,300이죠.
1억 8,300 중에 여기서 조상수가 이제 5천을 받아갖고, 그죠? 그 다음에 송길수가 1억 3,500, 1억 3,300이죠? 를 배당표가 결정이 되었다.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렇게 된 다음에 그렇게 해서 아직 확정되었지만, 송길수는 아직 배당금을 받아갖지 못하였다. 그 다음에 나번, 송길수는 김찬숙의 아들인데, 토주공 송길수 김찬호의 부탁을 받고 김찬호 재산을 빼돌려주기 위하여 김찬호 공모의 허위 근저당을 설정해 둔 것으로 판단하고, 송길수의 배당금 지급 청구 채권에 대해서 지급금지 가처분을 하였다. 그러나 투고주공은 송길수가 아무런 채권 없이 허위 근저당을 설정받아 두었다는 사실 입증할 증거는 아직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번, 나번 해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서 토지 주택 공사는 여기서 본 대로 저기 손길수의 국가에 대한, 그죠? 배당금 지급 채권에 대해서 지급금지 가처분을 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사례형에서도 연습하고 선택형, 아니죠, 뭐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지급금지 가처분. 아마 진모에서도 요거 사례형도 봤어요. 사례형도 보고 선택형도 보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형까지 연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송길수가 위 근저당을 설정받을 당시 김찬호에는 다른 재산이 전혀 없었고 위 신길동의 대지의 시가는 1억 5천이고 지상주택 건물 시가는 1억 정도다. 그리고 조상수 실제 피담보 채권은 5천이다. 여기는 조상수는 실제 피담보 채권이고, 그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토지하고 건물인데, 토지하고 건물이 있는데, 토지는 1억 5천, 건물은 1억 정도다. 예, 이렇게 해서 시가가 이렇게 나왔죠. 그죠? 이렇게 시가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니까 총 2억 5천이고, 그죠? 총 2억 5천이고, 선순위 저당권자인 조상수, 선순위 저당수의 조상수의 5천 빼면은 2억 정도가 일반 채권이 되겠죠. 책임재산, 그죠? 일반 채권자 공동담보가 되는 책임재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요. <clears throat> 됐고, 그 다음에 6번에서, 그 외에 유지성 과장이 피해를 액을 환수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알아본 결과 김찬수는 구로동 900-1 대 350제곱미터를 최도수로부터 1억 원에 매수하고 있었으나 잔금 1,000만 원을 마련하지 못해 등기를 넘기지 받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6번에서 이제 그 구로구 900-1번에 대해서, 그죠? 여기에 대해서 김찬호가 최도수로부터, 그죠? 최도수로부터 해가지고 <clears throat> 매매를 했다. 그죠? 여기서는 매도인이고 매수인이고, 그래서 1억에 했고 9천을 지급했죠. 9천을 지급했는데 아직 1,000만 원을 지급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랬는데 유지성은 이와 같은 사실을 알고 김찬호를 설득하여서 토지공 김찬호부터 위 구로동 토지를 1억 원에 양도하기로 하였다. 그래서 최두수도 토지거래 김찬호 대신 잔금을 지급하는 것에 대해서 승낙을 하였다. 그래서 김찬호로부터 토주공에다가 이제 여기서 소유등을 양도하기로 했죠. 양도하기로 약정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얘가 승낙을 했고, 채권 양도는 비슷하게 되는데 그건 아니고 하여튼 매매 계약하고 다시 새로운 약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이따 증거를 보고 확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답은 그런데 2011년 7월 23일 김찬호의 다른 채권자 대신증권회사가 김찬호의 1200만 원의 채권을 피보전 채권으로 김찬호의 최두수에 대한 구로동 토지의 소유등 청구권을 가압류의 결정은 2011년 8월 1일 김찬호와 최두수에 송달되었다. 대신증권 김찬호 증권거래를 크게 하자 김찬호에게 신용계좌 개설해 주었는데 2011년 7월 23일 현재 그 남은 액수가 1200만 원이어서 피보전자 가압류를 했다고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번이고 나번에서 이제 대신증권이죠. 대신증권이 김찬호에 대해서 1200의 채권이 있었는데 김찬호가